자, 한 사람. 아까 그 말씀을 읽으면서 한 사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한 사람으로 인하여. 여러분, 말할 수 없는 고통이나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이 나의 어떤 인생의 일기를 써보자, 나의 일대기를 기록한다면 정말로 거침없이 술술 써내려 갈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뼈저린 체험의 기록이기 때문에 그렇죠. 할 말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우리 인간이 어떻게 죄가 왔고, 죄가 우리 가운데 어떤 역할을 했고, 그 결과는 어떠했는지, 그리고 죄의 판결은 영원한 형벌임을 판결하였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방도, 구원의 계획, 이런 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게 되었는지, 그 구원의 계획과 성취를 통해서 우리 인간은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는지를 바울은 굉장히 논리적으로 잘 정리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억해야 될 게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단어에 귀를 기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어떤 일이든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왔다 기록하고 있고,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가 유전되었다. 우리 인생이 영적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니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죄가 들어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말은 곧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선한 창조 세계가 오염되고 있다, 오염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 한 사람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사망, 죽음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을 밝히고 있죠. 무엇입니까? 죄라. 그래서 죄와 사망은요, 떨어질 수 없는 불가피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죄가 흘러들어왔습니다. 그 한 사람으로 인해 벌어진 일이라는 거예요. 아담의 범죄는요, 불순종과 교만이죠. 그런데 죄가 유전되어서 지금 우리에게도 흘러들어왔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 거역의 본성을 본질적으로 유전적으로 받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아담 한 사람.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사망이 왔다, 죽음이 왔다, 지옥의 형벌이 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 한 사람으로 인한 결과를 살펴보고 그 한 사람으로 벌어진 죄와 사망을 수습할 또 한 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장 비인간적이고 타락한 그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전쟁입니다. 우크라이나하고 이제 러시아 전쟁을 보면 이 전쟁의 상황이 얼마나 끔찍한 상황인지 우리는 계속해서 듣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누구 하나도 그걸 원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사실은. 사람들은 모두 다 평화를 원하지요. 평화를 원하고 정말로 전쟁을 반대합니다. 100이면 100 다 똑같아요. 하지만 전쟁을 반대하고 평화를 원하지만 실제로 싸우고 죽이고 학살이 일어나요. 여러분, 이 부분을 생각하면 놀라운 거예요.
이 죄라는 것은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뭐냐면 죄의 근원적인 구심력이 사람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죄의 근원적인 구심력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사단의 세력에 의해서 주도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왜 전쟁을 반대하면서, 왜 평화를 원하면서 여전히 죽고 죽이고 또 죽입니까? 사람이 하는 짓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아담의 원죄로 비롯된 욕심의 결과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이슈가 되어서 뭐 1년 넘게 이렇게 전쟁이 되다 보니까 정말로 이 뿌리 깊은 원수의 나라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보다 더 뿌리 깊은 그런 어떤 원수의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요. 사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서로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역사적인 한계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무려 4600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잖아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때부터 유대인들이 정착해서 살던 곳이 바로 그 땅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패망했잖아요. AD 70년경에 이스라엘이 패망하고 이스라엘은요, 전 세계로 떠돌이 생활을 하며 살아갑니다. 디아스포라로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그럴 상황에 그 이스라엘 땅을 점령한 나라가 바로 팔레스타인 민족입니다. 그 민족들은 2000년 전에 그쪽에 들어가서 2000년 넘게 살아왔던 거예요. 이제 역사는 끝났다고 생각을 했죠. 4600년 전에 살았던 이스라엘이 모든 것을 전 세계로 흩어져서 살고 그곳에 팔레스타인 민족들이 들어와서 지금까지 살았으니까 아무런 문제도 없었습니다. 여태까지. 그런데 1948년도에 이스라엘이 독립하면서 자기 땅 이스라엘로 점차 점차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분쟁이 확대된 거예요. 그래서 4차에 걸친 중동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원래 우리 땅이다 가라 그러고, 팔레스타인은 2000년 넘게 여기서 살았다 그러면서 못 간다 하고, 그런 이유의 근본 바탕이 이 종교적으로 양보할 수 없는 땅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싸움은 땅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종교 전쟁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유대교와 이슬람의 싸움이라는 그 얘기라는 거예요. 이 싸움으로 3차 대전이 촉발될 수 있다는 그 심각성을 보여주고 있기도 해요. 그런데 이렇게 단편적으로 설명하기엔 너무나 복잡한 국제 이해관계가 있죠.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땅을 소유하는 싸움인데 그 싸움의 근원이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있습니까? 그 사람 속에 심령을 움직이는 그 욕심에서 비롯된 거예요. 욕심을 누가 줍니까? 악한 마귀 사단이에요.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린아이, 부녀자까지도 학살하는 사태가 지금도 여전히 벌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세상은 피비린내 나는 전쟁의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는데 왜 그렇게 되었냐고요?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그렇게 되었다. 그 불순종으로 죄가 들어왔고 분쟁과 싸움이 시작됐다라고 말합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그랬어요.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영혼의 죽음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 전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었어요. 16절 말씀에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다. 이 심판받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겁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것이 단순히 나무 열매를 따먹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담과 하와가 따먹은 선악과는 단순히 나무 열매를 따먹은 것이라기보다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한 죄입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의지한 것이 아니라 이 악한 사단의 계략에 현혹돼서 저들의 말을 들은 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예요. 우리가 한 가지 이 사실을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초대교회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있습니다. 너무나 은혜를 받았어요. 너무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께 내 전 재산을 걸고 헌금하겠다 약속합니다. 땅도 팔고 그래서 헌금하려다 보니까 이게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일부를 감추고 이것만 드리자 해서 일부만 사도들 발 앞에 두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굳이 자신이 헌금 드린다고 해서 안 드린 것도 아닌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벌하셨습니다. 죽게 하셨어요. 왜 그러셨습니까? 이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사단의 말을 들었고, 하나님께 순종한 것이 아니라 욕심과 질투와 시기심이 성령을 속이는 그런 우를 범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경홀히 여겼다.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내게 어떤 징벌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여러분 좋아할 거 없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한 사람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한 사람 때문에 사망이 왔고, 그 사망이 왕노릇까지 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14절 15절 말씀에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으니, 아담 이후로 인류는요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어요. 여전히 사망이 왕노릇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사, 카리스. 이 말씀에선 아담 안에서 비롯된 보편적인 범죄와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비시키면서 그 가운데 드러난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이렇게 부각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범죄는 한 사람으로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그 사망이 왕노릇하는 가운데, 다시 말해서 범죄가 만연되어 있는데 여전히 광명으로 우리를 이끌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의 기원과 그 위력이 범죄보다 훨씬 더 크고 강하다는 사실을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늘 그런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이처럼 시시각각 밀려오는 죄된 행동과 유전되어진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성이 차고 넘치지 않도록, 제거되도록 그렇게 몸부림치는 행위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이기 때문에 느슨해질 수 있어요. 느슨해진다는 것은요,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조금씩 잊기 시작한다는 말과 같아요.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내 주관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가장 위험한 때가 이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결핍되어 가는 그 시기. 열왕기상에 보면 시므이라는 한 인물이 나옵니다. 원래 이 시므이는요, 다윗에게 굉장히 충성했던 그런 신하예요. 능력도 많은 그런 신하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면서 이 전세가 압살롬에게 기울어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윗에게 충성했던 이 시므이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이게 압살롬에게로 끝나겠네? 압살롬 편에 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윗 왕에게 모욕도 주고 저주도 퍼부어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압살롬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는 다윗 왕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 왕이 패할 수 있겠습니까? 전세는 다시 어떻게 돼요? 다윗 쪽으로 기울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압살롬이 결론적으로 죽게 됩니다. 그러자 시므이는요, 또다시 누구에게 붙어요? 다윗에게 붙어요. 그래서 자신이 거하는 베냐민 지파 사람 1000명을 데리고 다윗 왕에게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이제 영원히 다윗 왕에게만 충성 봉사하겠습니다. 애원을 합니다. 반역자는요, 반드시 죽여야 해요. 그런데 반역자를 죽여 마땅했지만 다윗 왕은요, 그를 용서합니다. 이제 다윗 왕이 지나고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돼요. 벌써 처단했어야 될 시므이였지만 솔로몬은 그에게 살아날 기회를 주죠. 그래서 또다시 폭동을 일으킬 우려가 있기 때문에 솔로몬은요, 시므이에게 주 세력이 있는 베냐민에 머물지 말고 예루살렘에 와서 살라고 명령을 합니다. 일종의 거주 제한 조치를 단행을 해요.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을 절대 떠나지 마라. 예루살렘을 떠날 때는 반드시 죽임당할 것이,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엄명을 내린 거예요.
시므이는 처음에는요, 정말 살려준 것만 해도 은혜라고 생각했어요. 왕의 명령대로 절대 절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겠다 다짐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생각들이 해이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시므이의 이런 모습이 내 모습일 때가 참 많아요. 어느 순간 열심히 교회에서 충성봉사 하다가도, 예배 참여도 열심히 하다가도, 기도도 열심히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정말 나사 풀린 것처럼 축 이렇게 풀어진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절대 해이해지지 마시기 바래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정신으로 살아야 됩니다. 시므이가 그랬어요. 왕의 명령이 분명 엄명이 있었는데 해이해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자 시므이는요, 솔로몬 왕과 약속을 잊어버리고 뭐 설마 나를 죽이겠나 하고 베냐민 지파 근방 기드론 시내까지 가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아니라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 준엄한 심판이 내려져서 처형당하고 말아요. 하나님에 대한 해이, 신앙에 대한 무감각함은요, 시므이처럼 심판의 결과로 매듭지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찌 보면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죠. 아담과 하와도 설마 죽을까, 설마 죽일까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역시도 이 중에 일부를 감췄다고 해서 설마 하나님이 나를 죽일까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시므이도 설마 기드론 시내까지 내려갔다 해서 솔로몬 왕이 죽일까? 이렇게 나태하고 안일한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안일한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악이 세상에 들어오고 걷잡을 수 없는 타락의 길로 접어든 것처럼 우리 인생 역시도 순식간에 망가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허술하게 듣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되고 내 멋대로 내 기준대로 판단하면서 아, 이것이 옳구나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의 죄 때문에 16절 말씀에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17절 말씀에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그리고 19절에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 때문에 이런 심판이 왔다. 한 사람 때문에 정죄당하고 한 사람의 범죄로 사망이 왔다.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사망이 어떻게 됐다고요? 세상 가운데서 왕노릇 했다. 하게 되었다. 세상의 모든 질서도 이처럼 한 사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 한 사람 때문에 전쟁이 났어요. 물론 다 회의에서 결정한 거지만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나라 나이 한 살씩 줄입시다 하니까 한 사람도 아니고 전 국민이 다 한 살씩 나이가 다 줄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쁨의 교회도 앞으로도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정말로 한 사람이 중요해요. 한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처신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교회 전체 이미지가 좌우돼요.
저와 굉장히 친한 목사님이 계신데 교회에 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이 부흥이 점점 되고 가니까 더 좀 활기찬 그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젊고 잘생기고 찬양도 잘하는 그런 부목사를 모셨어요. 찬양인도도 잘하시고 뭐 젊고 잘생겼으니까 뭐 인기도 많았겠죠. 그 많은 여자 청년들이 그 목사님을 따랐습니다. 젊은 목사인데 목회에 대한 경험이 별로 없어요. 끊을 거를 제대로 끊지 못하고 결국 스캔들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이 모든 소문, 특히 이제 좋지 않은 소문은요, 저기 KTX보다 더 빠르게 소문이 나는 곳이 교회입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어요. 뭐 어떤 여자 청년과 썸씽이 있다더라, 어떻다더라, 소문이 퍼져나가. 결국 그 부목사님은 사임했어요. 내보낸 거죠. 내보내고, 하지만 남아있는 성도들은 어땠을까요? 그 파장으로 인해서 교회가 막 술렁거리기 시작을 했고, 좋지 않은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요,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한 마리 미꾸라지가 온 흙탕물을 일으키듯이 교회 안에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예예요. 내가 바르지 못하면 주변까지도 오염시킨다, 이렇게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믿는 자들은 그냥 내 안과 밖을 살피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특별히 교회에서는 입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담 이 한 사람의 행동이 왜 인류의 죄가 되었습니까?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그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심판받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한 사람의 행동이 모든 사람에게 그 결과가 미쳐버렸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 원리를 제가 몇 번 설명드렸는데 바로 대표성의 원리로 대변할 수 있어요. 제 기억에 여태까지 월드컵이 열리면 굉장히 재미있게 보는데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바로 2014년에 있었던 브라질의 패배였어요. 2014년에 이게 브라질 월드컵이거든요. 브라질 월드컵이니까 브라질이 오히려 그냥 막 그냥 의욕이 넘치고 우승해야지 어찌 보면 정상인데 브라질 월드컵이 열렸습니다. 2014년도에. 근데 브라질하고 독일하고 그것도 결승전도 아니고 4강이에요. 4강전이 펼쳐지기 시작을 했어요. 브라질하고 독일하고 4강전이 펼쳐지는데 놀랍게도 무려 7대 1의 스코어로 지고 말았어요. 브라질이 7실점을 한 겁니다. 역사상 아주 최악의 참패였습니다. 어떻게 브라질이 7실점을 할 수 있을까? 저도 그때 TV를 보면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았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 충격적인 패배로 인해서 브라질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폭동이 일어났어요. 폭동이 일어나고 막 길거리에는 차량이 불타기도 하고 분노한 시민들이요, 연일 시위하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그 경기에 뛴 사람은요, 단 11명입니다. 11명의 브라질 축구 선수예요. 져봐야 11명이 진 거예요. 그런데 왜 11명이 진 건데 전 국민이 왜 분노합니까? 왜 전국에서 폭동이 일어나고 왜 차량이 불태우고 분노한 시민들이 연일 시위를 했을까요? 이게 바로 대표성의 원리라는 거예요. 이건 11명의 개인이 패배한 것이 아니라 브라질의 패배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1명이 참패한 것이 아니라 브라질이 참패한 거예요. 11명의 개인이 진 것이 아니라 브라질이 진 겁니다. 11명의 선수들은 브라질을 대표해서 뛰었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이와 같아요. 아담과 하와는 이처럼 사람의 대표자나 다름없습니다. 아담의 이름의 뜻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 대표자가 범죄를 저질렀어요. 그 일로 인해서 태어날 후손까지도 죄가 오게 되었고 타락이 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타락에서 전 인류가 멸종당하는 걸 원치 않으셨죠. 그래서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기회를 주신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더 되돌릴 수는 없지만 우리에게 대표자 되신 한 사람을 그래서 보내주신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인류를 대표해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오신 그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거예요. 아담 한 사람이 전 인류를 물들게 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이 한 사람이 전 인류 죄를 사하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한 사람 때문에 죄가 왔다가 멸망이 왔다가 사망이 왔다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 때문에 우리가 살 길을 얻게 되었다는 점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15절 하반절 말씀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넘쳤다 기록하고 있고, 17절 하반절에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였다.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망이 왕노릇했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18절 말씀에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19절 말씀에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셨잖아요. 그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 기록하고 있어요. 그 한 사람의 희생으로 죄가 왕노릇하던 세상에 의로움의 세상으로 만드시고 한 사람의 처절한 복종이 우리를 다시 살게 하셨다는 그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작은 나라 예루살렘이라는 한정된 공간 안에서 전 인류를 대표해서 죄사함의 의식을 치르셨어요. 죄가 없어져야 했기 때문에 한 사람 아담을 통해서 유전되었던 그 지독히도 괴롭혔던 그 죄의 본성, 그 죄의 올무를 끊으셔야 했기 때문에 구약 시대처럼 희생제사를 올렸던 거예요. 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대표해서 희생제물이 되셨고 십자가 형틀에 매어서 피를 쏟고 물까지 쏟으시고 그래서 성경은 완전히 죽음에 이르렀다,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완전히 저주받은 겁니다. 완전히 저주받음으로 죽음으로 하나님께 죄사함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영접하고 신뢰하고 따르기만 한다면 그 지긋지긋한 죄사함에서 해방될 수 있는 그 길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사람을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한 사람 때문에 우리가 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어느 누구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고 구원의 시작과 끝이 이 예수 안에서 우리는 찾을 수 있어야 돼요. 더 이상 헤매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릴 때 주일학교에서 배운 찬양이 기억나요. 심판이 나에게 없네, 주의 피는 내 죄 가리네, 예수님 날 위해 돌아가셨으니 심판이 나에겐 없네. 믿으시죠? 심판이 나에겐 없습니다. 예수 한 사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반복되는 양을 잡을 필요도 없고 소를 잡을 필요도 없고 그 비린내 나는, 피비린내 나는 번거로운 희생제사를 더 이상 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 안에서 살고 믿음 가운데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어떤 일이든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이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 한 사람의 불순종과 교만 때문이었고 하나님은 반드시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더 돌릴 수 없는 상황이지만 우리에게 죄 문제를 해결할 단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이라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아담 한 사람이 전 인류의 죄를 물들게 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이 한 사람이 전 인류의 죄를 사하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 그래서 모든 소망은 이 예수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쁨에게도 한 사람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헌신, 충성, 봉사 노력하면서 주님을 맞이하시고 주님을 소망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